다음은 강유정 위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
정진석 비서실장님, 대통령실 지금 대표에서 나오신 거 맞다고 봐도 됩니까? 최측근 행정인력 맞을까요?
의원님 놓쳤습니다. 죄송합니다.
최측근 행정인력이라고 봐도 되겠습니까?
지금 이 자리에 출석하고 있는 실장과 비서관 수석들 모두 그렇습니다.
네, 그래도 비서실장님이니까 여쭤보겠습니다. 제복 입은 군인 장관 겁박하고 모욕한다 했습니까?
네, 그런 발언을 했습니다.
했습니다. 오전에 권영진 의원의 질의응답 과정에서 박정훈 대령을 항명죄라고 생각한다고 말하셨습니다. 방금 추미애 의원의 그 녹취록 과정에서도 속기록에서도 확인됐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하셨죠. 항명죄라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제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네, 재판 중인 상황 아닙니까?
예. 지금 기소돼가지고 재판을 받고 있는,
받고 있습니다. 재판 안 끝났습니다. 맞지 않습니까?
네.
자, 지금 재판 중인 사안에 대해서 대통령의 가장 최측근인 정진석 비서실장이 항명죄라고 생각한다고 말하며 방금 말씀하신 제복 입은 군인 차별합니까? 내 편, 네 편 가릅니까? 이 말 책임질 수 있습니까? 수사 가이드라인 제시하는 겁니까? 재판에 대해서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항명 혐의로 기소되어서 재판을 받고 있는 사건이기 때문에 항명 사건이라고 말씀드린 것입니다.
본인은 자연인 정진석이 아닙니다. 대통령실 비서실장 정진석입니다. 네, 그러니까 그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 안 하십니까? 재판 중입니다. 아직 안 끝났습니다.
이미 항명 혐의로 기소되어서 재판을 받고 있는 사안입니다.
재판 중입니다. 네, 재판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고 인정한 걸로 저는 보겠습니다. 정진석 비서실장님, 재판에 영향을 주겠죠. 지금 비서실장이신데 자연인 아닙니다. 자, 안보에 지금 800, 7070 어디 번호인지 안보상 이유로 말씀하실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네. 네.
맞습니까?
네.
자, 구글 검색 지금 해보십시오. 16개의 02800으로 시작하는 대통령실 번호가 좌르륵 뜹니다. 큰일 났습니다. 우리 적국에서도 다 볼 겁니다, 지금. 그런데 제가 전화도 해봤습니다. 맞습니다. 자, 챗 GPT에게 물어봤습니다. 저는 대통령실에 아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명함이 없거든요. 자, 국번에 800으로 시작하는 대통령실 각 부서 전화번호 알려줘 라고 했더니 대답이 대통령실 각 부서 전화번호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래서 좌르륵 나옵니다. 이게 무슨 일입니까? 800, 7070은 그렇게 엄격하게 안보 상황이라고 척척 감고 있는데 다 뚫렸습니다. 어떡하실 겁니까? 지금 아까 분명히 지금 나온 행정 인력 중에 대표라고 하셨습니다. 어떻게 대응하실 겁니까?
챗 GPT에도 나오고 이거 외국에서도 사용 가능하지 않습니까? 영어로 물으면 그대로 대답합니다. 어떻게 하실 겁니까? 안보라면서요.
글쎄, 대통령,
여기 와서 비밀만 지키려고 하지 말고 진짜 안보를 지키세요. 어떻게 하실 겁니까? 지금 당장 검색해 보십시오. 기자들 하면 지금 전 세계 제가 일부러 번호 말 안 한 겁니다. 번호 다 떴습니다.
저는 원칙적인 입장을 설명들었을 뿐입니다.
아니요. 안보 어떡할 거냐 물었습니다. 챗 GPT랑 구글 플랫폼에도 다 검색만 하면 나온다니까요. 지금 당장 해보세요. 나온다니까요. 안보라면서요. 그놈의 7070은 뭔데 그것만 이렇게 안 봅니까? 다른 건 다 열리는데. 자, 다른 질의하겠습니다. 비서실장님, 우리 정부 중요한 정책들은 보통 국무회의에 보고되거나 논의 걸쳐서 발표되는 거 맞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맞습니까?
네.
네, 맞죠. 자, 국무회의 거칩니다. 그러나 좀 상황이 긴박하거나 위급할 때는 일부 소수 참모들과 상의해서 결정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6월 3일 유전 발표 국무회의 거치지 않고 대통령 직접 브리핑 했는데요. 자, 이거 그래도 되는 겁니까? 국무회의 거치지 않고 대통령이 바로 브리핑해도 되는 겁니까? 그때는 비서실장이시니까 잘 알지 않겠습니까?
네, 제가 현장에 있었고요.
아, 그래도 되는 겁니까?
대통령의 국정브리핑 현장에는 대통령과 산자부 장관이 함께 국민들에게 이 정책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자, 아닙니다. 제 다음 PPT 봐주십시오. 네, 헌법 제89조에 나와 있습니다. 반드시 국무회의를 거쳐야 되는 사안들인데요. 1호부터 17호까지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중 4호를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예산안, 결산, 국유재산 처분의 기본계획, 국가의 부담이 될 계약 기타 재정에 관한 주요 사항은 반드시 국무회의를 거쳐서 브리핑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모르셨습니까? 대통령 비서실장님 모르셨습니까? 헌법에 나와 있습니다.
전 결정사항에 대해서 이제 국무회의를 최종적으로 거치는 과정이고요.
아니요, 헌법 위반입니다.
대통령께서 얼마든지 정책 사안에 대해서 국민들에게 설명할 수 있는 기회를 갖는 것은 매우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럼 이게 제가 더 묻겠습니다. 5천억에서 많게는 1조 원대까지 규모가 추산되는 이 투자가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셨나 보군요. 부담이 되는 수준이 아니라고 생각했나 봐요. 어? 아니면 이 재정 정도는 대통령 본인이 오히려 이 정도 헌법은 무시해도 된다고 생각한 거 아닙니까? 국무회의 거치지 않고 브리핑한 이유에 대해서 오히려 산자부는 자원안보 및 국민 경제에 미치는 효과가 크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이 말이 앞뒤가 하나도 안 맞는데요. 자, 그러면 이게 국가재정 관련 사항 중요 사항입니까? 아닙니까?
국가 재정과 관련된 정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니, 그럼 지금 방금 또 모순된 말을 하고 계신 거 아닙니까? 헌법 제89조 제4호에 국가의 부담이 될 계약 기타 재정에 관한 주요 사항은 국무회의 거치고 나서 브리핑하도록 돼 있다니까요. 지금 방금 말에 모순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게다가 지난 1월 9일 자원안보 특별법이 국회 본회의 통과했습니다. 석유나 이런 귀중한 자원은 핵심 자원으로 지원하고 지정하고 여기에 관한 정책을 논의하기 전에는 산업통상자원부의 자원안보협의회까지 두도록 되어 있는 법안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산자부 패싱 국민 발표는 헌법 제89조만 위반한 게 아니라 제13호도 위반한 건데 두 개 다 위반한 셈이죠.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정작 수천억대 재정이 투입되는 대규모 국책 사업인데 아무 절차 없이 헌법까지 무시하면서 이렇게 브리핑하는 동안 대통령 실장님 뭐 하셨습니까? 800 이렇게 노출돼서 챗GPT에 나오는데 뭐 하셨습니까? 지금 뭐하러 여기 나와서 누구 두둔하시는 겁니까? 안보 어디 갔습니까? 안보라면서요. 대답해 주십시오.
그 예산이 그 필요한 사항, 재정이 수반되는 사항에 대해서 별도로 국무회의를 거치게 되어 있습니다. 별도의 국무회의를 거쳐서 확정 지으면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강유정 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네티즌들은 이번 민주당 국회의원 너무 잘 뽑았네요. 강유정 의원님 대단하십니다. 강유정 의원님 발언 시원시원하시네요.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초선 맞나요? 작가 이력이 있으셔서 그런가 말 진짜 잘하시네요. 반했습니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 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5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100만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500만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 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2024년, 2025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AI입니다. 그 중에서도 AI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AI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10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AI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AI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